12월 6일 minttv 뉴스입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한겨울 모기를 잡기 위한 방역이 시작됐습니다. 노인종합문화회관에서 도전 청춘 골든벨이 열렸습니다. 청소년 종합놀이공간인 부평구 청소년 수련관이 개관했습니다. 이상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추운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때 아닌 모기 때문에 밤잠을 설치시는 분들 있으실 텐데요. 남구가 월동 모기와의 전쟁을 선포하고 대대적인 방역에 들어갔습니다. 보도에 오병민 기자입니다.
이상기후로 인해 평년보다 기온이 높아 극성을 부리고 있는 겨울철 모기. 외부 온도보다 기온이 높은 주택가 지하실이나 하수관, 지하 주차장 등에서 많이 출몰됩니다. 이에 따라 남구청에서는 월동 방역 계획을 수립하고 모기와의 전쟁을 선포했습니다.
월동모기 한 마리가 이듬해 성충이 돼서 산란을 할 때 500마리 유충을 산란할 수 있기 때문에 월동모기 한 마리를 구제하는 것이 다음해 여름에 모기의 어떤 확산을 방지하는 큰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겨울철 모기의 집중 방역은 내년도 모기 개체수를 감소시키는 데 큰 영향을 미칩니다. 따라서 12월 1일부터 2월 말까지 지속적으로 실시해야 더욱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남구청은 현재 타 지역보다 조금 이른 11월부터 방역 작업을 시작했으며 모기가 많이 출몰하는 지역에는 특별 체제를 마련하는 등 내년도 방역 계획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minttv 뉴스 오병민입니다.
최후의 1인이 살아남을 때까지 퀴즈를 풀어나가는 도전 골든벨이 인천에서도 열렸습니다. 그런데 고등학생이 아닌 노인들을 대상으로 진행됐다고 하는데요. 어떤 풍경이 펼쳐졌을까요? 이혜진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할아버지와 할머니들이 신중하게 답을 적고 있습니다. 때로는 오답을 쓰기도 하지만 참가한 어르신들의 얼굴에는 즐거움이 가득합니다. 노인 종합문화회관에서 제1회 도전 청춘 골든벨 퀴즈 대회가 열려 많은 노인들이 참가한 것입니다.
어르신들의 평생 교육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인식시켜드리고 그간 학습을 통해서 배우셨던 내용들을 오늘 골든벨 행사를 통해서 그 결과물들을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행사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골든벨 행사는 어르신들의 눈높이에 맞춘 시사와 일반 상식 등 다양한 문제를 출제해 할아버지와 할머니들에게 노년기 자기개발의 새로운 의지를 북돋았습니다.
나이 70에 이런 일을 할 수 있다는 거를 보여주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이날 퀴즈 대회는 최후의 1인을 선정하는 방식이었지만 이미 참가한 어르신들 모두가 멋진 청춘의 골든벨을 울리고 있었습니다. minttv 뉴스 이혜진입니다.
요즘 청소년들 공부할 공간은 많지만 마음껏 뛰놀 공간은 부족한데요. 청소년의 쉼터이자 종합놀이 공간이 될 부평구 청소년 수련관이 준비를 마치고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부평구 삼산동에 위치한 부평구 청소년 수련관. 관내 83개 교 8만여 명의 청소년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종합놀이 공간으로 타 청소년 수련관과는 달리 시설관리공단이 아닌 부평구 문화재단에서 운영하는 수련관입니다.
청소년만 포커스를 맞춰서 지은 겁니다. 다른 데는 이제 수영장이나 해서 그 주변 주민들도 쓰고 그렇지만 여기는 오로지 청소년만 보고 만든 시설이고요.
연면적 4,987제곱미터, 지하 2층, 지상 4층 규모로 건립된 부평구 청소년 수련관은 각 층별로 테마를 정해 동아리실과 취미교실, 영상스튜디오, 그리고 성문화센터 등 다양한 시설이 갖춰져 있습니다. 운영시간은 오전 9시부터 오후 10시까지로 휴관일은 매주 월요일을 제외하고는 상시 운영됩니다. 하지만 현재는 임시 운영 기간으로 2012년부터 정상 운영될 예정이며 이 기간 동안은 일부 시설만 이용이 가능합니다. 이상으로 12월 6일 minttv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